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스타그램 팔로워 육억 명을 보유하고 에스엔에스 광고 일 회당 수익이 사십억에 달하며 연봉이 이천구백억인 남자, 억소리 나는 축구선수 호날두는 이제 마흔에 접어들었습니다. 보통의 축구선수들은 삼십 대 중반이 되면 은퇴를 하게 되죠. 그런데 그는 사십 세가 된 지금도 프로 무대에서 뛰고 있습니다. 실력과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몸관리나 자기 자신에 대한 관리가 소홀해지면 진작 은퇴해도 이상한 나이가 아니죠. 하지만 그는 최근에도 구백이십오호 골을 넣으며 여전히 세계 최정상급 피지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마흔이 된 그가 아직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걸까요? 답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었습니다. 이 짧은 인터뷰만 봐도 바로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Small details in the end of the day will make the big difference, in my opinion. So as you say, and I will keep repeat, the consistency is the most difficult thing.
Just doing it every day.
Yes, every day.
Do you ever wake up and you say, ah, I don't wanna do it today?
I fight against my mind. Yes, sometimes it's, it's happened. We are, we are all human beings. We are, we are not happy every day. We are, you know, not in a good mood every day. It's normal. It's part of, it's part of us.
What do you do to overcome that?
I fight against that. You know, it's, it's the big challenge. It's when you're not willing to do something, but you have to do it. This is, is the main point. This is why I say our mind, it's, it's a box of surprises, and you have to challenge yourself to be consistent. I repeat, sometimes it's hard. It's what many people say, um, you like to go to the gym every day. Of course, no. It's not true. Nobody likes to go to the gym every day. But you have to do it. Probably yes, because your mental strength is coming from that, from that moment that in a hard moments, you know you should do it. So, and I do it because after that, maybe in the beginning you feel hard to start, but after when you finish the gym or cold plunge or, or even the training, you will feel better.
호날두는 매일 하는 작은 습관과 훈련들이 결국 큰 결과를 만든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오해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큰 결과만 생각하고 작은 디테일, 기본 베이스들을 놓치며 살아가죠. 사실 호날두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책 아웃라이어에서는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반복적인 훈련과 습관으로 만들어진다고 말합니다. 또 책 원싱에서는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행동을 반복하면 그 행동이 모든 결과를 바꾼다고 말했죠. 많은 책과 인터뷰에서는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을 쌓아가는 것이 결국 큰 성공을 만드는 핵심이라고요. 그럼 호날두는 이 작은 디테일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을까요? 실제로 호날두의 삶을 뜯어보면 이렇게까지 한다고 싶은 부분들이 많은데요. 첫 번째, 호날두는 잠자는 것조차 훈련의 일부로 여깁니다.
일반 선수들이 하루 여덟 시간을 자는 동안 호날두는 하루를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나눠 짧게 수면을 취합니다. 피로 회복 속도를 극대화해서 최상의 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죠. 두 번째, 호날두는 식단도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전문 식단 요리사를 고용하여 하루 여섯 끼를 먹지만 설탕이나 가공식품은 절대 입에 대지 않죠. 세 번째, 호날두는 훈련 방식도 남다릅니다. 팀 훈련이 끝난 후에도 혼자 남아 두 시간 이상 추가 훈련을 한다고 알려져 있죠. 호날두의 이미지만 보면 나는 타고났고 내 재능만 믿고 축구를 할 것 같지만 그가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재능만 믿고 축구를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보통 성공한 사람들의 결과만 봅니다. 하지만 그들이 과정에서 무엇을 했는지는 쉽게 놓칩니다. 우리도 결과만 보지 않고 과정의 작은 디테일을 관찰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의 작은 행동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작은 디테일을 쌓아가고 계신가요? 성공의 핵심은 재능이 아니라 끈기와 작은 습관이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